그러게요.
펭귄을 모아라. 이것도 협동이야, 협동.
협동 잘해야 돼요.
이거를 이렇게 모아놔야 돼.
내가 여기 문에 있을게.
응.
아, 뭐야, 왜 저래?
내가! 너 일로 와. 너, 야, 빨리, 빨리, 빨리. 이거 다 많아, 이거 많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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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 됐어.
야.
야, 이쪽으로 와야지, 마리오. 뭐 하는 거야? 야, 이 펭귄! 두 마리야, 세 마리! 막아야지, 뭐 했어?
맹이 지금 어디로 가는 건지 모르겠어.
빨리 어디? 야, 빨리 여기 준비, 여기 준비, 여기 빨리, 빨리.
한 마리.
빨리, 빨리, 빨리!
와, 진짜 힘들었어요.
S랭크 clear.
클리어. 예. 예.
자, 그 다음 벌룬 싸움!
언니랑 저랑 팀이 될 거야, 또. 어떻게 하는지 풍선 터뜨리면 돼요. 네, 알죠?
준비하시고요. 스타트. 내 거 터졌어, 어떡해. 너 거 터뜨리지 마!
아마 우리 지금 우리가 졌거든요. 네, 괜찮아요? 응, 괜찮아.
그래, 괜찮습니다. 고센스로 갑니다.
아, 근데 어디 아, 나
박자 맞출 거야.
지금 나도 내가 6까지 세야죠.
박자 맞출 거야.
오. 아.
<laughs>
내 팀이 엄청 웃기는 팀이군요. 아, 똑같은 팀인가?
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 이렇게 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
있어.
일단 괜찮아. <laughs> 우리가 이겼으니까.
야, 지금 엄청 웃긴 팀이에요. 맞죠?
Winners! Ready?
Yeah. 내가 왜 이걸 알았냐면은 이렇게 하면은 안 될 수도 있잖아. 응? 그래서 이렇게 안 하고 그냥 A만 누르는 거야. 그 다음 스테이지 go go.
택배 쟁탈전.
아, 내가 먼저.
일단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
그 다음 나야? 난 모른다. 그래서 내 거 뺏어가지 마.
딴딴.
내 거 뺏어가기 위한 거야.
Start!
으아!
아니, 내 거 왜 뺏어가?
아니 저거 잡으려고 했는데 잘못했어.
생각이 하겠어.
얘네 거 뺏어가야지. 오예.
아저씨 비켜. 내 거 뺏어가지. 내가 비켜! 아, 나 하나도 못 눌렸어.
1 차이로.
아, 내가 두 개 다 올렸다는. 이렇게 내 그건데.
어! 다시. 자, 그 다음은 찾아라 진동낚시.
해볼게요.
이렇게 얇은 걸 잡으면 안 돼요, 절대. 제가 잡은 것처럼 얇은 걸 잡으면 안 된다고 보여준 거예요.
네, 알죠? 큰 거, 뚱뚱한 거 잡아야 돼.
진동이 완전 강한 걸 골라야 돼요. 저는 무려 한 번에 골랐습니다. 이건 아니고 이거.
너무 얇아. 저 올려.
이게 너무
빨리 들어올려. 완전 작은 거 들어올렸다.
완전 열받아.
<laughs> 자, 보니까 제게 제일 크네요.
나 근데 조금 잘못했다. 저 3등 됐어요. 3등.
자, 그 다음은 공시를 <laughs> 피해라.
나도 못해 이거. 근데 엄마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성공한 적 있잖아, 그치?
자, 비행기. 비행기 붕붕붕 붕붕. 예. 하, 차, 차, 하, 둘, 하, 둘, 하나, 뭐, 이, 하, 니, 아, 나 한 개밖에 없어.
아! 언니, 이번에 언니가 이겼어요.
예.
잠깐만요.
자, 그 다음.
팝콘을 모아라.
팝콘 캐치!
이건 팝콘을 엄청 많이 모아야 돼요.
네, 엄청 많이 먹어야 된다. 못 먹으면 절대 안 돼요. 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럴 수도 있죠. 모르는 친구들은 저 우리 거 보고요. 따라하세요.
좋았어. 오, 이거. 오, 폭탄!
이제야 빨리 먹어. 와!
자,
언니가 이겼어요. 야가
내가 몇 개 했어, 아까 전에?
14.
14?
응.
19가 신기록이래. 근데 나 19 하나 완전 신기록이었는데 14밖에 못했어. 아쉬워.
아쉽네요.
자, 대굴대굴 통나무 레이스.
나 이거 못하는데.
갑시다, 갑시다, 다 갑시다. 준비.
3, 2, 1, 고.
1, 고. 대굴대굴 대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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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굴. 자, 풀숲을 이렇게 지나가주면, 내가 지금 꼴등이 상황인데 어떡하지?
뭐야?
괜찮아. 이 풀숲에 있는, 이야!
아, 왜 안 가?
빨리 빨리 빨리! 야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! 아, 나 2등 했어. 2등 했어, 너.
응. 제가 그래도 4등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잘죠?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거 못할 거예요, 앞으로.
저 1등 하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대역전으로 디디콩이거든요.
디드콩 뭔지도 모르잖아. 뭐해?
마그넷 UFO.
뭐해? 여기 들어가야지.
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가져가는 게임입니다.
이렇게 가져가는 겁니다. 이렇게 또 어디 이렇게.
준비하시고 이렇게 넣으면 돼요. 스타트! 예! 짜잔!
내거 뺏어버리지 마!
내려온다, 내려온다.
이런다. 내가 이겼다.
난 34!
난 35. 난 제가 이겼습니다.
아, 아쉬워요.
<laughs> 이거 좀 봐.
자, 그 다음 게임 하트를 봐라 챌린지.
두더지 안 했어.
어떻게 하는 거였더라?
이거 이렇게.
아, 이렇게? 아, <laughs> 까먹었어요.
나도 몰라.
<laughs> 제 얼굴 흔든 줄 알았어요. <laughs>
언니를 어떻게 흔들어?
요즘 잘하는데?
<laughs> 이제 얼굴 어떻게 이렇게 하면서 아니?
<laughs>
<laughs> 걔 여기 통하긴 하니?
얼굴 인식해서 통할지도 몰라. <laughs> 자, 그 다음 진동 코믹 코인 조심해.
야, 너 언제?
난 로살리나인 줄 알았다 갑자기.
아!
7.
나 9개 넘었다. 대박.
나 10개인데. 언니랑 나랑 똑같다.
<laughs> 야, 마리오 0이야.
어? 마리오 0이 되면 안 돼요. 0 되면 아웃이에요.
남블럭을 만들어라.
나 혼자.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지? 그치? 그치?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지? 그치? S 엘라마다.
알자마자.
엘라마다.
준비. 집중시켜서 공격하면.
조금 성공했네, 그래도.